이천이십사 년도 문화관광체육과 단체 사회추천위원회
연간 사백이십억 원을 사용하는 문화관광체육과, 영월의 대표 관광지를 관장하고 신규 사업도 진행하는 만큼 예산에 대한 질의도 쏟아졌습니다.
문화행사 민간 정성 일반 운영비 여기 정부 내력 중심협의회
한반도 지형 건너편에 만들어지는 카르스트 지질생태공원의 오수정화조가 람사르 습지로 지정된 곳에, 그것도 비만 오면 물이 차는 침수 지역에 만들어졌다는 엠비씨 보도와 관련해 정화조 위치를 바꿔야 한다는 의원들의 주문이 다시 한번 제기됐습니다.
영월군 차원에서 그 사업을 함에 있어서 꼭 필요한 그 변경 사업이에요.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담당 부서는 현장에 있는 화장실이 인근에서 뗏목 체험장을 운영하는 주민들의 요청으로 오, 육 년 전쯤 만들어졌는데 이 화장실과 체험시설의 통합 정화조를 만들려다 보니 현장 여건이 쉽지 않았다며 아예 다른 방법도 생각해보겠다고 답했습니다.
스포츠클 같은 경우는 일억 오백만 원 가장 중요한 게 영월 화장실을 폐쇄하고 이쪽으로 있는 화장실을 사용한다거나 또 하나는 그쪽에 있는 정화조를 지금 화장실 있는 쪽으로 올린다거나 그런 두 가지 방안을 저는 해서 거기 있는 주민들하고 협의를 거쳐서 그렇게.
가장 많은 관광객이 찾는 곳 가운데 하나인 청령포 등의 화장실 위생관리 상태가 엉망이라며 관광지 시설 관리를 전담할 인력을 채용하자는 제안도 나왔습니다.
문제점은 미리미리 파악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좀 되지 않을까. 이게 우리 관광객들이나 아니면 영월을 찾는 분들한테 이렇게 들어서 하면 벌써 늦은 거거든요.
세무회계과에서 관용차 두 대 구입 예산으로 일억 팔천만 원을 책정한 걸 두고는 소형차 구입을 제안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선제적으로 모범 사례가 될 수 있도록 소형차 위주로 해서 좀 구입하는 것도 어떻겠나.
이 밖에도 관광센터에 운영되는 로컬푸드 매장이 취지에 맞지 않는다며 농업기술센터 유통사업단과 통합해 운영하기를 권고했고 유아용 체육 기반시설을 확충하라는 주문도 나왔습니다.
일반 운영비.
영월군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앞으로 네 차례 더 예산을 심사한 뒤 다음 주에 마치게 됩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